네, 안녕하세요. 전민수입니다. Q&A 코너에 다음 같은 질문이 올라왔어요. 가치 측정은 UX 프로세스에서 언제 이루어지나요? 라는 질문입니다. 네, 좋은 질문입니다. 자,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가치 측정을 할 때 우리는 그 성과를 고려를 해야 돼요. 성과 측정까지요. 더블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그림을 그려보면 이쪽 영역은 분석 단계죠. as is 단계고 여기는 to be의 단계입니다. 그러면 현재 운영되고 있는 우리 그 사이트를 사용성 테스트를 통해서 긍정적인 거와 부정적인 것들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쪽에 to be 영역에서 prototyping 이후에 거의 GUI까지 다 입힌 UI까지 다 연결된 것을 가지고 사용성 테스트를 할 수가 있어요. 여기도 긍정적인 거, 부정적인 거를 나올 수 있죠. 그러니까 이 before 단계에서 나왔던 긍정적인, 부정적인 이 가치가 점수가 이때 거의 오픈하기 전 단계에서 사용성 테스트를 측정을 했을 때 얼마나 이게 높아졌는지 혹은 줄어졌는지를 성과 측정이 가능할 뿐만 아니고 가능하고요. 만약에 이 단계에서 가치 측정이 어렵다라고 판단하게 되면 실제 서비스를 오픈한 상태에서 다시 사용성 테스트 통해서 긍정적인 점수와 부정적인 점수를 UX 가치를 요 as is 단계, before 단계랑 다시 우리는 성과를 비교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가치 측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영역은요. 프로세스를 본다고 보면 초반에 그리고 맨 후반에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그때 그 UX 가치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